자, 17번 풀겠습니다. 자, 100m 끈을 5등분해서 중간 부분은 잘라내고 나머지 세 부분을 취하는 과정이에요. 그죠? 세 번 했습니다. 남은 끈의 길이합을 기하분수로 나타내세요. 지수 법칙을 이용하세요. 네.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자, 시작해 볼까요? 자, 100m를, 100cm를, 네, 5개로 나눈 것 중에 3개라는 뜻이죠. 맞습니까? 자, 이런 걸 몇 번 해요? 그렇습니다. 3번 해요. 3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이걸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그 결과를 나타내세요. 그랬으니까 우리 해보죠, 뭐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조금만. 네. 자, 100은요, 어떻게 돼요? 네. 4 곱하기, 아, 이거 어떻게 할까? 다 써야 되죠? 다 써보죠, 뭐. 자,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맞니? 그죠? 그리고 5 세제곱분의 3 세제곱 이렇게 되나요? 그죠? 지수법칙 뭐 얘를 2 곱하기 5의 그죠? 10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바꾸는 것, 예, 그리고 요거 바꾸는 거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겠죠? 서술형에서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약분을 좀 해볼까요? 5제곱 요거 이렇게 약분하네요. 그죠? 자, 그럼 5분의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렇게 되나요? 괜찮습니까? 네, 그러면은 얼마가 돼요? 5분의, 아, 이것도 이렇게 또 표현해야 되나? 자, 2제곱 곱하기 3제곱 곱하기 3. 자, 그러면은요, 5분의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3. 괜찮나요? 자, 5분의 그러면은 얘는 6의 제곱이니까 36 곱하기 3 이렇게 되고요. 자, 예, 90 더하기 18, 108 되네요. 예, 5분의 108 여기까지 가졌습니다. 뭐 이런 어떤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예, 5분의 108까지 이렇게 유도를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. 어때요? 괜찮죠?